행복하기 좋은 날, 내일이 아닌 바로 오늘.
오늘도 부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깊은 고찰 속에서 특히 우리 중년과 노년층은 영적 탐구와 내면의 평화를 찾는 여정에서 많은 갈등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과정은 복잡하고 때로는 어렵습니다. 진리는 오직 깨어있는 사람만이 찾을 수 있으며 이는 영적 탐구에 깊이 몰입하는 사람들에게만 가능한 일입니다. 삶은 다양한 방향으로 진행되지만 영적 길을 따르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결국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이는 영적 여정이 매우 개인적인 경험이며 각자 자신의 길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중년과 노년에 접어들면서 말의 중요성을 더욱 깊이 인식하게 됩니다. 한 번 뱉은 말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신중하지 않은 말은 큰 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침묵의 지혜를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과 동서양의 철학자들은 침묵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 신중하게 말을 선택해야 하며 때로는 침묵을 통해 더 깊은 이해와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명확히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침묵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삶의 변화와 도전에 대해 더 깊이 성찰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중년과 노년층은 삶의 여정에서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제는 그 경험을 통해 얻은 지식과 지혜를 활용하여 삶의 더 깊은 의미와 목적을 탐색할 때입니다. 영적인 여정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어리석음을 극복하며 진정한 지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우리 삶의 깊은 의미와 만족을 가져다주며 우리는 이를 통해 더욱 평화롭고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모두 이 세상에 던져진 존재입니다. 이러한 인식은 우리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각 순간을 진정한 인간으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영적 여정이며 이 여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지혜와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인생의 깊은 여정에서 특히 중년과 노년층은 자신의 말과 행동에 대한 깊은 성찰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반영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말은 몸을 치는 도끼와 같아 부주의하게 사용하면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지 않아도 되는 말, 해서는 안 될 말들을 얼마나 자주 하고 있는지 자문해봐야 합니다. 내면에서 걸러지지 않은 말들은 허물이 되어 우리 자신에게 돌아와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말하기 전에 침묵으로 걸러내고 생각을 깊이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묵은 우리의 내면을 탐구하고 진정한 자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자기 자랑이나 남의 허물을 드러내는 대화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대화는 우리의 아상을 드러내고 진정한 의사소통을 방해합니다. 말을 할 때는 나를 드러내려는 아상이 얼마나 담겨 있는지 깊이 관찰하고 필요한 말만을 단순하고 명쾌하게 꺼내야 합니다. 중년과 노년은 삶의 경험이 풍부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말의 힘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사용하여 내면의 평화를 찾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을 조심스럽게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피하고 타인과 보다 조화롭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또한 침묵을 통해 우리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가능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말은 우리 삶의 행복과 불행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말을 신중하게 사용하고 침묵의 가치를 인식할 때 우리는 보다 평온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삶의 깊은 고찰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지혜의 일부입니다. 따라서 중년과 노년에 이르러서는 말과 침묵의 균형을 찾고 자신의 내면을 깊이 탐구하며 진정한 자아를 이해하는 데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삶에 대해 더 깊은 이해를 얻고 영적인 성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말과 침묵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으며 이것이 바로 삶의 깊은 의미를 찾는 길입니다. 중년과 노년을 맞이한 우리에게 말의 사용과 침묵의 가치는 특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말을 돈처럼 사용하라는 말은 우리에게 말의 신중한 사용을 상기시킵니다. 필요할 때, 적절한 때에만 말을 해야 한다는 이 조언은 남을 비방하거나 시기하는 말이 결코 진정한 말이 아님을 일깨워줍니다. 이러한 말들은 남을 해치는 행위와 같고 때로는 폭력과 협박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삶을 돌이켜보면 많은 경우에 침묵은 백마디 말보다 나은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침묵은 말의 한계를 넘어선 깊은 의사소통의 형태로 평화와 애정을 담고 있습니다. 농부와 소의 이야기처럼 때로는 말이 아닌 침묵으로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는 것이 더 현명할 수 있습니다. 불교 철학에서는 말과 침묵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말은 생각과 감정의 표현이지만 때로는 우리 내면의 평화를 해칠 수 있습니다. 반면 침묵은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깊은 성찰을 가능하게 합니다. 가득 찬 것과 부족한 것의 비유에서 우리는 깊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득 찬 것은 조용하며 부족한 것은 소리를 낸다는 이 원리는 내면이 풍부한 사람은 침묵을 통해 깊은 지혜와 평화를 발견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불필요한 말을 삼가고 침묵 속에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깊이 탐구합니다. 특히 중년과 노년의 시기에는 우리 삶의 경험과 지혜가 말과 침묵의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경험하고 배웠기 때문에 말 한마디의 무게와 침묵의 깊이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말을 신중하게 사용하고 필요한 말만을 하며 침묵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의 말과 침묵은 우리의 내면을 반영합니다. 말을 통해 우리는 타인과 소통하고 침묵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탐구합니다. 중년과 노년에 이르러서는 이러한 균형을 찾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침묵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내면의 평화를 찾으며 영적으로 성숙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말과 침묵이 우리 삶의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데 필수적인 요소임을 나타냅니다. 말은 우리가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는 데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말은 때로 우리 자신과 타인을 해할 수 있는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에 반해 침묵은 우리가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침묵은 우리에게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주며 우리의 내면을 풍부하게 합니다. 따라서 중년과 노년의 우리는 침묵의 깊은 가치를 이해하고 말의 힘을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과 침묵은 우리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며 올바르게 사용될 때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우리는 말과 침묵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타인과의 관계를 깊게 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균형 있는 접근 방식은 중년과 노년의 삶을 더욱 충만하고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특히 중년과 노년에 이르면 우리의 말과 침묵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을 더욱 민감하게 느낍니다. 불교 철학에 따르면 말은 단순히 소통의 도구 이상의 것입니다. 말은 우리 내면의 생각과 감정을 반영하며 우리의 진정한 자아를 드러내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말을 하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말이 많은 것이 자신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것일 수 있고, 이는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내면의 평화와는 거리가 멀 수 있습니다. 반면 침묵은 우리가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침묵 속에서 우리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중년과 노년의 삶에서 말과 침묵의 균형을 찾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삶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바탕으로 필요한 말만 하고 필요할 때만 침묵을 선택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진정한 본성과 더 가까워질 수 있으며 삶에 더 큰 의미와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침묵은 단순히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상태가 아닙니다. 침묵은 우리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깊이 탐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침묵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진정한 마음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말과 침묵은 우리 삶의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말을 통해 타인과 소통하고 침묵을 통해 자신의 내면과 대화합니다. 중년과 노년에 이르러서는 말과 침묵의 균형을 찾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우리는 삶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바탕으로 필요한 말만 하고 필요할 때만 침묵을 선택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러한 균형 있는 접근 방식은 우리 삶의 깊이와 풍요로움을 가져다 줍니다. 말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이지만 침묵은 우리가 내면의 평화를 찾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말과 침묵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더 잘 표현할 수 있고 자신과 타인과의 관계에서 더 깊은 이해와 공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균형 있는 접근 방식은 중년과 노년의 삶을 더욱 충만하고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줍니다. 말과 침묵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삶의 깊은 만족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불교 철학에서 침묵의 가치는 매우 중요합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동시에 지혜로운 침묵의 중요성도 강조하셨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우리에게 침묵이 단순한 부재가 아니라 깊은 성찰과 평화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수단임을 보여줍니다. 중년과 노년에 이르면 말과 침묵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이 특히 중요해집니다. 우리는 삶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바탕으로 필요한 말만 하고 필요할 때만 침묵을 선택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러한 균형 있는 접근 방식은 우리 삶의 깊이와 풍요로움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는 말을 통해 타인과 소통하고 침묵을 통해 자신의 내면과 대화합니다. 말이 많은 것은 가끔 우리가 자신을 너무 드러내려고 애쓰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반면 침묵은 우리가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침묵 속에서 우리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침묵은 우리에게 자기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며 때로는 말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침묵을 통해 화해하고 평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침묵은 매우 강력한 소통의 도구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침묵은 때로는 말로 할 수 없는 깊은 이해와 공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얕은 시내가 큰 소리를 내는 반면 거대한 강은 조용히 흐르는 자연의 법칙과 유사합니다. 마음의 깊이가 있을수록 우리는 덜 말하고 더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중년과 노년의 삶에서 이러한 깨달음은 특히 중요합니다. 삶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는 우리로 하여금 말과 침묵 사이의 균형을 찾게 합니다. 우리는 불필요한 말을 줄이고 침묵 속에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는 불교가 가르치는 진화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말과 침묵은 우리 삶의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말은 우리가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는 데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말은 때로 우리 자신과 타인을 해칠 수 있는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침묵은 우리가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침묵은 우리에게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주며 우리의 내면을 풍부하게 합니다. 중년과 노년의 우리는 침묵의 깊은 가치를 이해하고 말의 힘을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과 침묵은 우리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며 올바르게 사용될 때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우리는 말과 침묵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타인과의 관계를 깊게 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균형 있는 접근 방식은 중년과 노년의 삶을 더욱 충만하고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줍니다. 말과 침묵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삶의 깊은 만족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침묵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불교 철학에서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것 이상의 깊은 의미를 지니며 자신을 점검하고 조율하는 데 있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침묵이 항상 긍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겉으로만 침묵하면서 마음속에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을 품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의 속담에 좀처럼 말하지 않는 사람과 좀처럼 짖지 않는 개를 조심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속담은 침묵이 항상 지혜로운 선택은 아닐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실제로 침묵은 때때로 어리석음을 숨기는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쓰기를 중시합니다. 겉으로만 침묵하면서 마음이 깨끗하지 않다면 그것은 비열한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바라문의 삶의 태도는 이러한 침묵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바라문은 모든 생명을 존중하고 해를 끼치지 않으며 다툼을 피하고 선을 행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침묵을 넘어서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라문은 자신의 의욕, 성냄, 어리석음, 교만 등을 버리고 마음속의 껍질을 벗어 던짐으로써 참된 자유와 평화를 얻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침묵의 태도는 상황에 따라 조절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상황에서 침묵이 최선의 대응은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묵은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지만 때로는 적극적인 소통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진정한 침묵은 내면의 평화와 조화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탐구할 때 우리는 진정한 침묵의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침묵은 우리가 타인과 소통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말을 통해 타인과 소통하고 침묵을 통해 자신의 내면과 대화합니다. 중년과 노년의 삶에서 침묵의 가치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삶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우리는 말과 침묵 사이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필요한 말만 하고 필요할 때만 침묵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균형 있는 접근 방식은 우리 삶의 깊이와 의미를 부여합니다. 말을 통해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침묵을 통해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는 것은 우리 삶의 조화와 평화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불교 철학은 우리에게 침묵이 단순한 말의 부재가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깨달음을 찾는 방법임을 가르칩니다. 침묵은 우리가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깊이 탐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삶의 깊은 만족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말과 침묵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더 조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